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에 모든 사람들이 믿을 만한 증거를 주신 거예요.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. 그래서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보여주세요. 뭐 나도 무슨 뭐 부활을 보여주세요. 나도 부활을 보여주면 믿겠어요. 라는 이런 어리석은 말이 안 통하는 겁니다. 인간을 너무너무 잘 아시는 그 인간의 어리석음을, 인간의 완악함을, 인간의 그 의심, 그 의심 덩어리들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인류 역사에 그 누구도 부인하지 못하도록 역사에 딱 박아놔서 이것을 기준으로 이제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. 인류 역사에 이렇게 버젓이 비씨와 에이디 역사의 기준으로 남겨놔서 내가 왔다 갔다는 증거를 보여줬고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죽었다는, 그리고 부활했다는 이 사실을 정확하게 역사에 남겨뒀는데 왜 너희들은 믿지 않았느냐? 너희들은 왜 너희가 주인이 되어서 너희 마음대로 너희 인생을 살았던 것에서 왜 돌이키지 않았느냐? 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무섭게 말씀하실 거예요. 심판대 앞에서. 할 말이 없는 겁니다. 지금, 지금 여러분들에게 물으시는 거예요. 왜 믿질 못하니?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줬는데 왜 믿지 못하니? 이렇게 주님 우리 물으시는 거예요. 그렇다면 누구 문제? 믿지 못하는 나의 문제입니다.